오늘은 제가 골다공증성 압박골절을 치료했던 사례를 가져와봤습니다. 최근에 넘어지면서 척추 및 고관절 골절 환자분들이 상당히 늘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서 어떻게 치료하면 되는지에 대한 내용을 가져봤습니다. 골다공증이 심하면 작은 움직임, 재채기를 한다든지 아침에 기상하고 자세를 틀다가도 부러진 경우도 있고요. 오래 한 자세 굽혀서 일을 하다가도 부러진 경우가 있는데, 기침하다가 골절 생기고 그 다음에 빨래 하다가도 생깁니다. 이런 골절이 생기면은 상당히 환자분들 불편해지시겠죠. 이분 일주일 전에 넘어진 뒤 아파서 오셨습니다. 엑스레이상 보면은 이게 5번이거든요. 5, 4, 3, 2, 1, 12번. 10번에 보면 약간 이 19번과 11번 사이에 약간 위아래가 좀 잘록한 병변이 보이고요. 옆에서 봤을 때는 압박 골절이 의심된 상태죠. 이런 것들은 다 특이사항 없으셨고요. 골밀도 보시면은 이게 DEXA 골밀도 검사인데 T-score 보시면은 요추 2번은 마이너스 3.7 엄청 낮죠. 평균치로 보면 마이너스 3.5. 고관절도 심하긴 한데 어쨌든 척추 골절이 가장 취약한 그런 환자분이셨고, MR 찍었더니 T2 이미지와 우리가 지방을 뺀 음영에서 보면 이제 하얀색으로 골절이 이제 진단되었습니다. 골다공증성 압박골절이고, 이런 경우는 나이가 많으시고 골절 그 위험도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추체성형술 시행해가지고 통증을 가라앉혀줬고요. 이 옆쪽 사진에서 아까 압박골절 쪽에 바늘을 넣어서 의료용 시멘트를 삽입하고 골절 있는 부위에 이렇게 깔아놓은 다음에 시술을 마쳤습니다. 하고 나서 바로 다음 그날 저녁부터 바로 걸으시고 통증 없어서 이틀 만에 퇴원하신 분인데, 이렇게 고령 환자분의 골다공증이 심한 환자분들, 기본적으로는 골형성제를 쓰는 게 우선이겠지만 통증 감소 목적으로는 이렇게 시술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이분 90세 남자 환자분이십니다. 허리 통증 최근에 악화되셨고, 다른 병원에서 시술을 보시면 이렇게 하얀색으로 막 돼 있죠. 여러 마디 하셨고, 이게 심장 쪽도 안 좋으셔서 이게 혈관이 막혀 있습니다. 그리고 요게 세멘트 넣었던 거 위쪽 사이에 끼인 부분 여러 부위가 골절이 있는 거로 의심됐는데, 엑스레이상 보면은 아, 이런데 골절이 다 발생이 있겠다고 이제 생각했고, 골다공증도 세멘트를 넣어서 나머지 부분을 체크를 확실하게 할 수 없는데 제일 안 좋은 부위가 마이너스 2.5로 일단 체크됐습니다. MR 찍었더니 위에는 다 옛날 골절입니다. 이게 이제 최근 골절이죠. 요추 4번. 이분은 90세고 지병이 아스피린 드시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직 시술을 안 했는데 일주일 뒤에 이제 시술 예정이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심장질환 있는 환자분들은 빨리 이제 보행하기 위해서는 치료를 하는 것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 보시면 골다공증 수치가 만약 3.0 이하일 경우가 초고위험도 되죠. 골절 가능성이 높고, 압박골절 같은 경우는 만약에 통증이 괜찮다, 버틸만 하다. 아까 두 번째 보여드린 케이스는 휠체어로 오셨는데 버틸만 한 케이스 같은 경우는 보조기와 진통제만으로 치료 관리하고, 지병이 많다, 심혈관계 호흡기 질환이 있다면은 빠른 시술이 더 나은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체 성형술은 시술로 볼 수 있죠. 의료용 시멘트를 척추체에 주입해가지고 골 안정화 및 통증 조절하는 방법이고, 이런 거는 기본 치료인데 당연히 골형성을 써가지고 추가적인 골절을 예방하는 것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주위에 골다공증 압박골절 상당히 많이 있으신데요. 치료 기본 가이드라인만 지킨다면 크게 어렵지 않게 치료할 수 있고, 사후에 골절이 안 생기도록 관리하는 게 필요하니까 그거는 이제 주치의와 잘 상의하셔서 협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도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